사앤.
안녕하세요, 사인의 미미후배.
안녕하세요. 사인의 엔터입니다.
야, 너 얼굴 보였는데?
괜찮아. 나 이거 편집하니.
알겠어. 자, 오늘은 숨바꼭질 2탄입니다.
오케이.
학교 편이에요.
보이시나요? 오늘 공포가 좀 있거든요.
두두.
쌤한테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
네. 이게 제 인평중학교라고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였습니다. 중학교 때. 네. 지금 우리 나이가 17인데, 야.
공포가 오늘 쌤한테 걸리면 게임 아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그 건물 안에 들어가면 안 되고 그 급식실 강당을 써도 돼. 아니, 강당을 쓰면 안 돼.
그래? 알았어.
지금 급식실까지만. 오케이, 테두리로 쓰면 되고 그 시간은 15분, 15분 이렇게 한 번씩 할 거고 만약 무승부가 나면 마지막 한 판으로 끝내겠습니다.
그래.
오케이. 그럼 누가 먼저 이기는 사람이 그거 숨는 거.
자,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 뽀!
이기는 사람이 숨는 겁니다.
뽀!
아, 오케이. 너가 숨으면 되고.
알았어.
그러면 지금 몇 분이지? 32분이지. 33분에 찾으러 갈게. 숨어. 33분에 숨어. 아, 그러면 9, 18, 10, 10, 20, 23, 24, 10, 10. 그러면 48분에 끝납니다.
알았어.
그 이쪽으로 오면 됩니다.
아우, 아, 무서운데. 내가 숲을. 응? 여러분. 아, 근데 1분이면 안 돼. 큰일 나요, 그냥, 씨. 여러분. 진짜. 아, 그래니처럼 시작됐어. 완전. 성우는 이런 것들도 모르냐? 여기 제가 쉬는 시간에 자주 있었던 곳이에요. 아, 눈이라서 진짜 치가.
와, 운동장도 다 되어버렸어. 할 수 있다. 난 남자야. 세상은 포기란 없다. 어. 나 진짜 잘 재밌겠나. 내가 한 줄 알고 달린다. 아이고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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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찾았다. 뭐 있어?
아니, 쌤 있을까봐. 쌤들이.
여기 밑으로 숨지.
아니, 밑은 너무 미끄러워서 안 될 것 같은데.
밑으로 내려가서 운동장 쪽으로 가서 저 주차장으로 가거나 아니면 집으로 가거나.
어. 어.
일단
너 1대 0이야, 일단은.
1대 0. 오케이.
어.
그럼 저 숨을게요. 1분 지금 36분이니까 37분까지 찾으면 되고, 아니 37분에 찾으면 되고요.
어. 오케이. 오.
그러면 4시 7분까지? 아니 그 40, 57분, 아 52분까지 찾으면 됩니다.
어. 네.
52분.
네. 어.